2026, 지금부터 2026년, 특히 2026년에 천지개벽할 변수가 뭡니까? 지구 전체 통해서 주식시장에 관련돼서 가장 큰 변수는 미국 연준 의장님의 임기가 만료되기 때문에 계속 연임을 하느냐? 근데 미국 대통령이 임명하십니다. 지금 속도로 봤을 때는 그게 오늘 저기 개인적으로 발표하셨잖아요. Fired라고 발표했어요. You are fired. 끝났다 하는 거 아닙니까? 연준 의장님한테 끝났다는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께서. 그러고 나서 모기지 금리가 내려가는 거 보여주면서 이렇게 본인의 금리 인하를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내년에 임기 끝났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바뀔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자, 지금 속도로 봤을 때는 교체될 게 분명해 보이시지 않습니까? 그죠? 트럼프 대통령이 임명하고 연준의 상원을 통과해야 됩니다. 47대 46이든 통과해야 됩니다. 그래서 첫째, 천지개벽할 변수는 미국 연준 의장님 교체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냐면은 화학, 철강, 부동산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변수예요. 그게 미국 화학만 그런 게 아니고 한국 화학, 중국 화학 모두 걸치는 게 왜냐니까 이번에 이 고금리를 통해서, 이 전무후무한 고금리를 통해서 화학, 철강, 부동산까지는 완전히 맛이 간 거야. 고금리에서는 안 팔리더라는 거 아니에요. 3사가 돈 정말 잘 버는 스페셜티 기업입니다. 2조 7천억 벌던 게 5천억까지 내려온 거예요. 5천억도 어마어마하게 벌어요. 나머지는 뭡니까? 전부 BEP 수준까지 다 떨어졌잖아요. 미국도 똑같아요. 스페셜티만 잘 번 거예요. 그나마. 그래도 떨어졌잖아요. 그런데 그건 중국도 똑같다는 거예요. 미국이 고금리면 다른 나라도 다 고금리로 갈 수밖에 없어요. 왜? 자본이 유출, US 달러가 유출되는데 같이 고금리로 가야지. 또 안 내려주니까 다 안 내리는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 확, 확 내려버리면 다 확 내리는 거 아니에요. 그 미국 다 따라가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그분이 바뀌는 거예요, 이제. 그 지휘자가 바뀌는 거예요. 아니, 지휘관이 바뀌는, 금리 총사령관이 바뀌는 거예요. 내년 7월부터. 그런데 지금 누가, 연준 의장은 누가 임명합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임명하는 거예요. 그럼 차기 연준 의장은 어찌 보면 트럼프 대통령일 수도 있다고 보는 거예요, 저는. 그러면은 지금 속도로 봤을 때는 미국의 기준금리 대폭 인하할 걸로 보이지 않습니까? 연준 의장에 의해서. 그죠? 그러면은 금리가 인하했을 때는 수직으로 이익이 올라가더라는 거야. 화학철강은 급등하더라는 거 아니야. 2조 7천억까지 만들어내더라는 거 아니야. 5천억이 아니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내년에 천지개벽할 변수는 미국 연준 의장님 바뀐다. 바뀌는데 누구로 바뀌느냐. 근데 제가 볼 때 트럼프 대통령의 의중이 가장 투영되신 분으로 바뀌면 대폭 금리 인하가 된다면, 지금 물가 다 떨어지고 있잖아요, 지금. 제가 볼 때 화학 철강주 대폭 수혜를 본다. 이익이든 주가든. 저는 그렇게.